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 본문은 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호세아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로서 여로보암 왕 이 세 때부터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시기까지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호세아 선지자가 뭔가 열심히 외치고 있습니다. 우선 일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고 외칩니다. 또한 삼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고 반복적으로 외칩니다. 즉 호세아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께 돌아가고 하나님을 힘써 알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다. 이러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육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도 직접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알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호세아 선지자는 이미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할 것이라고 전에 예언한 바 있습니다. 가령 호세아서 사 장 일 절과 육 절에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할 것이라는 말씀을 이미 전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육 장에서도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을 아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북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전혀 몰랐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이 여호와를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생각했고 주장했습니다. 육 장 사 절에서 하나님이 반문하시는 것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곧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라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어떻게 이 백성들을 대하면 좋을지 참으로 답답한 가운데 하나님이 반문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을 아는 자들에게 있는 인애가 이스라엘에게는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육 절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을 아는 것은 제사보다도 인애를 행하는 것인데 그 인애가 이스라엘에게는 아침 구름과 이슬처럼 쉽게 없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을 아는 인애가 없다는 말씀이 됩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육 절 말씀을 보면 나는 인애를 원한다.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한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아는 것과 대꾸를 이루고 있는 단어가 있는데 바로 인애라는 단어입니다. 즉 하나님은 인애를 원하시는데 그것은 다시 말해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인애를 경험하고 또한 그 인애를 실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인애가 무엇입니까? 인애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는 헤세드인데 한글 성경에는 인자라는 말로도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인자하다는 성격에 초점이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인애는 어떤 관계의 문맥에서 언급되는 말인데 특별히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관계의 문맥에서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의 백성으로 선택하셔서 특별한 언약 관계를 맺으시고 변함없이 신실하게 그의 백성을 사랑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인애, 헤세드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신실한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로 그 하나님의 인애를 원한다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약 관계 안에서 신실하게 사랑하시는 것을 이스라엘이 알아야 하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더 나아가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신실하게 사랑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인애인데 바로 이런 인애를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알고 그 사랑에 걸맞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인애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행하며 사는 백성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을 아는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이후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둘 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멸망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아시리아 제국에 의해 멸망했고 남유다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 제국에 의해 멸망했습니다. 그러나 호세아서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멸망할 것이라는 경고의 말씀만 있지 않습니다. 장차 하나님과 새로운 언약 관계를 맺고 하나님을 온전히 알게 되는 날이 있을 것을 약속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가령 호세아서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대표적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 우리와 새 언약을 맺으실 예수 그리스도를 염두에 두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인애의 징표이고 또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친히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아는 것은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의 생명 곧 영생을 얻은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호세아를 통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알기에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인 인애에 응답할 수 있는 자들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아는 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셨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영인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아는 자로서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살고 또한 그 사랑에 반응하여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아는 자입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아는 자로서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또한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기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죄인이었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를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그 사랑을 경험하고 깨달은 자로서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아멘.